익스프레션 코드는 키프레임 없이 이와 같이 명령어로 모션을 만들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필수 익스프레션 3가지 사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회전 모션에는 로테이션의 타임이라는 expression을 사용하면 됩니다. Alt타자하여 로테이션 옵션을 펼치고 expression을 사용하기 위하여 Alt키를 누른 채로 로테이션 스탑워치를 클릭합니다. 코드 입력란에 타임 곱하기 10을 입력하고 재생하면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모션이 됩니다. 수치에 따라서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10을 100으로 수정하여 증가시키고 재생하면 속도가 빨라집니다. 수치를 음수로 수정하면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할 수 있습니다. 동작을 무한 반복시키려면 loop out을 사용합니다. 먼저 좌우로 이동하는 포지션 모션을 만들어 볼게요. 이 동작을 반복시키려면 Alt키를 누른 채로 포지션 스탑워치를 클릭합니다. 코드 입력란에 loop라고 타자하고 목록에서 loop out 괄호 열고 닫고를 더블 클릭합니다. 재생하면 동작이 무한 반복됩니다. 역동작까지 반복 재생하려면 괄호 안에 헛따옴표 핑퐁이라고 입력합니다. 재생하면 역동작까지 반복됩니다. Loop out은 포지션뿐만 아니라 스케일, 로테이션, opacity 모션에도 동일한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랜덤하게 흔들리는 모션을 만들 때는 wiggle을 사용합니다. Transform 옵션에서 포지션의 expression을 사용하기 위하여 Alt키를 누른 채로 포지션 스탑워치를 클릭합니다. 코드 입력란에 wiggle이라고 타자하고 소괄호 안에 1 쉼표 100을 입력하고 재생하면 랜덤하게 위치가 이동됩니다. 쉼표 뒷자리 수치를 증가시키면 움직임의 폭이 커집니다.
쉼표 앞자리 수치를 증가시키면 속도가 빨라집니다. Wiggle 익스프레션 또한 스케일, 로테이션, opacity 모션에도 동일한 방법을 사용하면 됩니다.